원지가
예. 자, 이렇게 해서,
한 장에 벌써 세 장 나오는 거야?
자, 우리 배운 거 있죠?
두 장 나오는 게 아니고.
이렇게.
예, 예.
이빨이.
오늘은 약간 색을 좀 썼어요.
네네.
이렇게 해서 하나 하고.
저 선생님, 하나로 한 번에 하려는 걸 옆으로 나중에요?
아, 나중에.
<laughs>
이빨이가.
이렇게 하고, 똑같이 되면 안 되니까 이 겹치게 이렇게 해주고, 처음에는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.
예.
그리고 이쪽에, 아이, 붓들 좀 좋은 거 쓰셔야 되는데 이게 붓 재료 중요해요. <laughs>
재료 갖다 드려요?
아니.
저기 있는데.
올라가지고 어차피 만들어.
하얀 거 꺼내드려.
자, 아니, 괜찮아요.
이거? 아니요, 이제 묻히지 마.
괜찮아요. 네.
묻히지 마. 다 끝났는데.
자, 이렇게 해놓고 나서
네.
여기는 요렇게 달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
네.
네. 그리고 여기다가 점 하나씩 이렇게 찍어야 돼요.
네.
네. 그리고 동굴 식물은 나무로 하면 안 돼요. 나무로 하면.
초록색 하고.
네. 아니, 꼭 색 쓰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